안젤라 초이의 나를 찾는 여행, 숨, 쉼, 삶. 살면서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 통영 한려수도이다. 한려수도를 보기 위해 통영의 미륵산을 방문했다. 미륵산을 올라가기 위해 케이블카를 이용했다. 십 분 정도 탑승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정상까지 계단을 이용해 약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 된다. 올라가면서 한려수도의 빼어난 장관이 펼쳐진다. 충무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대첩에서 학익진으로 일본의 함선을 침몰시킨 한산도 앞바다가 보인다. 미륵산은 해발 사백육십일 미터로 통영의 한려수도와 섬들을 보기에 이보다 더 멋진 곳은 없는 것 같다. 미륵산을 내려와 통영의 섬인 연대도와 만지도로 향했다. 연대도를 가기 위해선 달아선착장에서 배로 십 분 정도 들어간다. 연대도와 만지도를 이어주는 출렁다리가 보인다. 이천십오 년 일월에 개통된 구십팔 점 일 미터의 출렁다리는 통영의 멋진 바다와 조화롭게 위영을 펼치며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 출렁다리를 지나자 멋진 데크길이 나오고 투명하고 맑은 해변이 보인다. 데크길을 지나면 만지도항이 나온다. 이번 통영 여행은 나에게 숨쉬고 쉬어가는 행복한 삶을 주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출렁다리와 멀어진다.